지금은 여기 에어비앤비 숙소로 가는 중인데 여기서 20분이면 간다고 써있어서 그냥 천천히 걸어가려고요. 아, 이게 20분밖에 안 걸린다고는 했는데 언덕길 지나고 다리 지나고 이러니까 생각보다 좀 많이 힘드네. 가방에 짐이 많이 들어있어서. 근데 이제 다 왔어요. 이렇게 키는 여기다 두고 이게 방인 것 같은데? 너무 예쁘다, 방. 진짜 에어비앤비 홈페이지에서 본 거랑 똑같이. 너무 예쁜데? 와, 진짜 예쁘다. 이렇게 꾸며져 있어. 그림도 있고. 주방 한번 봐야지. 오, 웬만한 건 다 갖춰져 있는 것. 저거 먹어도 되는 건가? 주방은 이렇게 있고, 저기는 호스트 방인가 봐요. 저희가 쓸 방은 여기. 아, 짐 좀 풀고 쉬어야겠다. 저기 지금 쿱이 있는데 진짜 너무 배고파서 저기 들어가서 뭐 좀 사 먹으려고 가보려고요. 아무래도 이 사과를 사려고. 이거랑 빨간 사과. 작은 거 이거랑 두 개. 바나나도 한 3개 정도 사야겠어. 2개. 하나는 먹을 수 있어. 사과빵. 사과파이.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 진짜 깜짝 놀랐어. 지금 너무 왜 안 보이지? 벚꽃이. 봄이라 진짜 날씨가 대박. 진짜 완전 대박이에요. 완전 대박. 꽃이 엄청 엄청 많이 피었어. 엄청.
여기 이렇게 청머리 같은 애들 진짜 많다. 오늘 하늘 색깔 너무 예쁘고 해도 이제 거의 다 져서 쌀쌀해지기 전에 집 들어가려고 지금 가는 중. 진짜 너무 예뻐, 너무. 얼른 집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. 지금 오늘은 몽트뢰랑 두 개를 갈 거기 때문에 차가 너무 예뻐서 시온성을 갈 거기 때문에 죽기 전에 이곳에 있었다고 해요. 여기에는 이렇게 여기 추모하는 그 꽃들하고 이렇게 올려놓았네요. 사우나? 어떻게 내려가지 도대체? 일단 갈게. 이렇게 뭐니?
간식 먹을 거예요. 뜨거워. 아, 뜨거. 조심조심해서. 나 엄청 뜨겁네. 이제 자려고 내일 아침 5시 버스를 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자야 돼요. 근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, 여기? 진짜 이런 자취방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이제 잘 거예요. 이짜. 안녕.
Bobby was 14.